작고 귀엽지만 수십조 원 시장을 움직이는 힘. 중국 toy culture의 중심, 팝마트입니다. 팝마트는 이천십 년 왕링이라는 당시 나이 스물네 살의 젊은 창업자가 베이징에서 설립했습니다. 처음엔 문구류와 완구를 파는 소형 샵이었지만 이천십육 년 이른바 지금은 랜덤박스로 불리는 블라인드 박스 시스템을 도입하며 급성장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죠. 이후 디자이너 피규어 아티스트 몰리 시리즈가 대히트를 치며 팝마트는 단순한 장난감 기업이 아닌 collectible art toy 브랜드로 진화하게 됩니다. 중국뿐 아니라 한국, 일본, 동남아, 유럽, 미국까지 진출했고 매장과 스마트 자판기 로보샵을 통해 오프라인 경험까지 강화하며 이천이십 년엔 홍콩 증시에 상장하며 세계가 주목하는 toy 브랜드가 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연매출은 약 이조 사천억 원, 시가총액은 오십팔조 원을 돌파하며 창업자 왕링은 서른여덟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이십칠조 원의 자산을 보유한 억만장자가 되었죠. 디자인, 감성, 희소성. 팝마트는 단순히 귀여운 장난감을 파는 브랜드가 아니라 아트 toy를 일상 속 문화로 만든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과연 팝마트의 질주가 바비의 아성에도 도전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